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타난 바로 이 예, 부활장을 통해서 바로 이 부활의 복음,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옛날에 우리 윤장원 집사님도 옛날에 그 선거 입장에서 뽕나무를 키우면서 누에를 많이 키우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죠? 저희 경기도 안성 공도, 예, 저희 살던 그 예, 시골에도 옛날 예, 그 뽕나무를 많이 심고 뽕잎을 따가지고 그 누에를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누에가 조금 했을 땐 괜찮은데 그렇게 크면 징그러워 못 먹어요.
그렇지, 징그럽지요. 어떤 사람은 누에를 먹으면은 뭐 지혜가 많이 생기고 공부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막 누에를 <laughs> 먹은 사람도 있어요.
그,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 머리에서 세 바퀴 돌으면은 천재가 된다고 그래가지고요. 그 누에를요, 이 머리 위에다 막, 예, 올려놓고 막 머리를 이렇게 돌게끔 만드는 거예요. 천재가 되려고. 그래서 깨알 마냥 처음에는 그 누에가 깨알 마냥 까맣게 씨 마냥 있어요.
깨, 깨 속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 예, 예.
그 알로. 그러다가 따뜻한 아랫목에다가, 예, 따뜻하게 불을 이렇게 아궁이에다 불을 지피고 거기다 이렇게 하얀 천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그 아래서 아주 애벌레 같은 아주 개미와 같은 그 누에가 거기서 이렇게 깨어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다가 이제 한 잠, 두 잠, 세 잠, 네, 늑잠, 막잠을 자면은 이제 누에가 누렇게 익어요.
누렇게 굵게 되죠.
예, 익어가지고 뽕잎을 먹었던 누에가 입에서 명주실을 막, 예, 명주실을 막 이렇게 토해내면서 자기 그 집을 짓지요.
이렇게 긁어먹어요, 이렇게. 예.
자, 그런데 이 바로 누에가 알에서 애벌레로 또한 예, 막잠, 늦잠을 자면은 그 이제 애벌레가 이제 누렇게 익어가지고 커가지고 이제 예, 집을 져요. 누에고치 하얀 명주실을 토해내면서 그 집을 짓지요. 자기가 사는 집을 짓잖아요.
한 입에서 실이 나와요, 그냥.
그렇죠? 그렇습니다. 실이 나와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 누에고치 하얗게 명주실이 나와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집을 짓는데 그 안에 이제 바로 이 누에가 거기서 이제 번데기가 되어져요. 번데기가 되어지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이제 안성시장이나 평택시장에다 팔아가지고 좋은 건 다 일본으로 수출했잖아요.
번데기 잘 먹어요, 이런.
그렇지요?
예.
그래가지고 시골에서 오월이나 유월달 칠월 누에 때 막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백만 원 벌으면 그게 큰, 예, 돈이 되잖아요. 자, 그것처럼 바로 이 누에고치가, 예, 거기서 이제 번데기로 있다가, 예, 애벌레로 있다가 이제 그것이 이제 번데기로 바뀌어지고 나중에 이제 그것이 요만한 구멍이 생겨가지고 나방이 그 나와가지고 나방이 돼가지고 막 예?
나와요. 나비가
예, 날아다니잖아요, 공중으로요. 그래서 새봄은 꽃이 피어나고 만물이 약동하는 이러한 그 예, 새봄의 계절은 바로 부활의 계절이라 하지요. 이와 같이 예수님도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동안 예, 돌 무덤에 그 시신을 거기에 안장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세마포 몸을 감쌌던 그 베옷과 머리 수건, 수건은 개켜 있었고, 바로 예, 누에가 고스란히 그 나방이 돼서 싹 날아간 것 마냥 예수님이 베옷과 모든 수건과 모든 그 베옷을 고스란히 남겨놓은 채 예, 마치 그 나방 마냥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많은 사람들은 아, 예수님이 예? 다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났다, 또는 그 시체는 제자들이 훔쳐갔다, 또 예? 제자들이 잘못 헛것을 보았다, 또 꾸며낸 이야기다, 여러 가지 뭐 신화설, 환상설, 시체 도난설, 기절설, 여러 가지 그 잘못된 이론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은 예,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같이 한번 따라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그분이요. 창조의 근본, 골로새서에 보면 예수님은 창조의 근본이시요. 그 다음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것으로 그리스도에 의해서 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다음에 모든 아담이요 범죄함으로 선악과 따먹음으로 우리 인류가 범죄함으로 원죄와 자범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가운데 빠졌고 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은 바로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 구원하시기로 성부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진 우리 인생들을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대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예? 화목제물이 되시고 속건제물이 되시고 또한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애굽에서 나올 때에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아니하자 하나님은 애굽에 몇 가지 재앙을 쏟아부었지요? 몇 가지 재앙을 내렸어요?
열 가지.
열 가지 재앙을 내렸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뭐 여러 가지 피해 재앙, 어둠의 재앙, 이의 재앙, 파리의 재앙, 온역의 재앙, 여러 가지 독종의 재앙, 이러한 재앙을 많이 내렸어도 바로왕이 항복을 해놔요, 안 해놔요? 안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줄 듯 풀어줄 듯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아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애굽의 마지막 재앙이 무슨 재앙이죠?
맏아들 죽는 거.
맏아들, 애굽에 있는, 에집트에 있는 모든 맏아들을 다 하나님이 재앙을 내려가지고 맏아들을 다 죽게 하신 거예요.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 삼억 명이 확진되어졌고 우리나라에도 하루에 막 백육십 명, 이백 명이 목숨을 잃어가고 죽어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들, 맏아들 장자가 가장 귀해요, 안 귀해요? 귀하잖아요. 그렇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대문에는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그걸 피를 발랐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이 살고 있는 그 집에는 장자 맏아들이 죽었나요? 안 죽었나요?
안 죽었어요.
안 죽어요. 아니, 강아지도 안 죽고 송아지도 하나도 하나도 안 죽게 하셨고, 이, 이스라엘 집에는 하나도 안 죽게 하셨고, 애굽 이집트에 살고 있는 모든 그 집집마다 장자를, 큰아들을 다 하나님이 다 그들을 죽여버렸어요. 그 다음에 강아지도 초태생, 처음 나온 그 강아지도 다 죽이시고, 송아지도 처음에 난 송아지도 다 죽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왕이 항복을 해놔요, 안 해놔요?
했어요.
했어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아가지고 홍해를 건너 애굽을 탈출하게 되어진 그 비결은, 그 바로 그 핵심은 뭐예요? 이스라엘 집집마다 대문에 뭘 발랐기 때문에 살아나왔지요?
어린양 피.
어린 양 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 어린 양 유월절에 어린 양 피로 그들이 구속함을 얻은 거예요. 구원함을 얻은 거예요. 엑소더스 해방, 할렐루야. 그것처럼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해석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과학 문명 시대에 우리 살아가고 있어요. 인터넷이 모든 지식을 다 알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요.
자, 그렇지만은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된다 할지라도 코로나를 우리 인간이 정복을 해요, 못해요? 못하잖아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로 전 세계 삼억 명이 거기에 확진되어지고 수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달나라를 가는 세상, 아무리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아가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코로나 이 전염병, 바이러스, 균 하나를 우리가 정복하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이 부활을 어떻게 우리가 믿어야 되나요? 그러므로 믿는 것이 믿는 것이 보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열한 번이나 나타나셨어요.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친히 못자국도 다 보여주시고 옆구리에 창자국도 보여주시고 구운 생선도 잡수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생선도 잡수시고 떡도 잡수셨어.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가짜, 가짜라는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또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있는 말씀을 자세히 설명해 줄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또한 엠마오 그 촌에서 떡을 띄워줄 때 그들이 영안이 열려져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들이 알아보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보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 이렇게 다락방에 열한 제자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시공을 초월해서 벽을 뚫고 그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너희들이 어떻게 하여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같이 한번 따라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너희들은 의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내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고 부활하신 나를 믿어라. 옆구리에 창자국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너희 중에 여기서 먹을 것이 있느냐? 구운 생선, 어? 생선을 갖다 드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 잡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나오는 옛날 산신령이나 또한 돌아가신 할아버지나 할머니, 어머니 이런 분들이 꿈에 나타나서, 예? 꿈에 나타나서 환상 속에 이렇게 꿈에나 보일 수는 있지만은 그 나타난 조상 할아버지 할머니가 구운 생선을 잡수시는 걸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런 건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얘기죠. 그렇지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어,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무덤가에 이 막달라 마리아는요, 무덤가에 새벽에 공동묘지 가면 막 소름이 돋고 막 <laughs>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지요. 옛날 제가 시골에 학교 다닐 때 무덤 옆에 지나가면은요, 막 신발을 벗고 막 도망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귀신이 나올까봐, 문둥이가 나올까봐. 그 다음에 옛날 행여집 옆에 지나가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아유, 무섭지.
무섭지요. 행여집 옆에. 여학생들은 더 무섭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새벽 미명에, 새벽에, 미명이라는 것은 밝아오기 전에 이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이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그 시신에 향품, 향유를 발라 주기 위해서 새벽에 예수님이 묻어있는 그 무덤, 묻혀있는 무덤가에 간 거예요. 어, 그런데 돌이 굴려져 있어요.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서 그 돌 위에 딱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우리 예수님의 시신을 왜 어디로 가져갔는가 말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야, 그 이름을 불러주시는, 같이 한번 따라 마리아야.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에 우리 이명순 집사 권사님 사랑하는 딸아, 우리 윤자문 사랑하는 집사님 딸아, 또한 오월년 사랑하는 성도님 집사님 딸아, 또한 우리 박재현 사모님, 또한 축복교회요, 또한 남상훈 목사요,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이, 예? 주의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소리로 친히 강림할 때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예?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야 이름을 부른 것 마냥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예? 수제자인 베드로를 먼저 만난 게 아니에요. 또한 요한을 먼저 부르신 게 아니에요. 야고보를 먼저 부른 게 아니에요. 마리아야, 같이 한번 따라서 마리아야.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예? 여러 가지 파라솔 전도, 그 다음에 마스크 전도, 그 다음에 건빵 전도, 티슈 전도, 붕어빵 전도 한 우리 축복교회 먼저 주님이 기억하시고 우리 축복교회 이름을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마리아는요, 슬픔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바뀌어졌어요. 전에는 일곱 귀신이 그를 장악했지만은 이제는 주인이, 이제는 귀신이 주인이 아니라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부활의 주님이 그의 주인이 되어진 것 마냥 이 세상의 물질, 돈, 명예, 향락, 쾌락 이런 것이 여러분들의 주인이 되지 마시고 부활하신 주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마리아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같이 한번 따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그러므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 되라. 같이 한번 따라서 내 증인이 되라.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해달라고 주님은 지상명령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남겼어요. 그리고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고 죄를 사해주면 너희들의 죄도 사함을 받는다. 이렇게 부활의 네 가지 축복을 말씀하셨어요. 부활의 네 가지 축복 같이 한번 따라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한 예? 부활의 증인이 되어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예, 모든 죄를 다 용서해줘라. 같이 한번 따라 용서해줘라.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여러분 그런 날마다 이러한 부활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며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옛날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환상을 볼 수는 있어도 그 그냥 꿈속에 나타난 어머니와 할머니가 숨을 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그렇게는 못하잖아요. 그렇지요? 자, 숨을 쉰다는 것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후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같이 한번 따라서 성령을 받아라. 바로 예수님은 성령을 받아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한 것처럼 우리들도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므로 자 그러면 부활을 증, 예? 부활하는 것을 예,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요, 목사님? 이렇게 우리 권사님 집사님이 저에게 질문하면은 예, 네 가지 근거가 있어요. 자, 우리 집사님들이 한번 저에게 물어봐요. 자, 부활하신 증거를 뭐로 증명합니까? 같이 한번 따라서 부활하신 것을 뭐로 증명하십니까, 목사님? 그럼 네 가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첫째는 사복음서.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모든 공관복음과 사복음, 요한복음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다 기록했어요. 복음서. 성경이 기록해 놓았어요. 같이 한번 따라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모든 부활을 다 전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서는 모두 에이디 백 년 이전에 기록이 되어졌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약 한 삼십 년이나 사십 년이 지난 후에, 그러므로 약 에이디 약 오십 년 내지 육십 년경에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어요.
자, 그러므로 복음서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성경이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구전. 같이 한번 따라서 구전. 입에서 입으로 그것이 전해오는 그런 신앙 고백과 여러 가지 찬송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 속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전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기록문서. 같이 한번 따라서 기록문서. 자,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잖아요. 윤자문 선생님. 그렇죠? 그래, 불멸의 그 이순신 장군이 저 명량해전, 노량해전 왜적을 물리쳤잖아요. 그렇죠? 왜적을 물리치면서 이순신 장군이, 예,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바로 임진왜란 일본 사람들과 싸우면서 무엇을 썼어요? 일기를 썼는데 무슨 일기예요? 예? 이순신 장군이 쓴 일기가 무슨 일기예요? 난중일기. 같이 한번 따라서 난중일기. 자, 난중일기를 보면은 이순신 장군이 뭐 옥포해전, 노량해전, 뭐야, 예? 여러 가지 명량해전, 그거에 관한 그 자세한 그 기록이 책이나 문서에 저 아산 현충소에 가면은 난중일기 속에 바로 이순신 장군이 싸운 여러 가지 기록이 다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남아있잖아요. 그거 마냥 바로 이 기록문서는 바로 사도 교부들의 저작인데 로마의 클레멘트와 폴리갑, 이그나티우스, 터툴리안, 오리겐 등 이 사도 교부들로 모두 동일한 사실을 잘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사도가 있는 것 마냥 열두 사도들의 또 제자가 있어요. 그분들이 터툴리안, 오리겐, 그 다음에 이그나티우스, 터툴리안 이런 분들이 사도들의 제자요. 베드로의 제자, 요한의 제자. 할렐루야. 자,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편지나 책에 예, 그걸 기록해 놓은 것이 있는데, 이레네우스는 로마의 클레멘트가 에이디 삼십 년에서 백 년경 사도들과 직접 대화했던 그 내용을 잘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 폴리갑은 사도 요한의 제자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사람들과 대화했다고 그것이 전해져 오고 있으며, 그 다음에 서머나 감독이었던 폴리갑, 바로 예, 그러한 그 사도 요한의 제자지요. 그러한 가운데 기록문서에 다 남아있는 거예요. 그, 그 다음에 역사가, 유대의 역사가 유세비우스도 사도적 전통을 잇는 중요한 그 여러 가지 문서를 기록해 놓은 것을 통해서 기록문서가 예수님의 부활을 다 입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군에 간 아들이 어머니, 어머니 전상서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어머니 얼굴을 떠올립니다 하면서 군에 간 아들이 옷도 보내고 소포로 보내오고 또한 편지를 써가지고 그 소포에 오면은 그거 보고 엄마가 눈물 흘려요, 안 흘려요?
흘리잖아요. 그 아들이 군에 가서 일기 쓴 거 내용, 편지 쓴 거를 보면서 아유 우리 아들이 살아있네. 그걸 느껴요 안 느껴요? 느끼잖아요. 그렇죠. 이 옷도 보면서 그 어머니가 해준 그 옷, 아들의 그 땀과 그 숨결이 그 담겨져 있는 그 옷을 보면서 내 아들이 군에서 지금 예? 건강하게 예? 복무를 잘하고 있다는 것을 바로 이 편지나 그 옷을 보면서 예? 믿음이 가요 안 가요? 가잖아요. 내 아들이 아직 살아있구나. 군에서 열심히 군복무 잘하고 있구나. 내무반 생활도 잘하고 있고 또한 군인들 친구들과 같이 각개전투도 잘하고 어디 어디 출장도 잘 갔다 오는구나. 그러면서 그 편지나 그 전화 내용이나 요즘은 전화도 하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므로 내 아들이 분명히 살아있다라는 것을 그 어머니가 믿는 것처럼 바로 이 사도들의 그 제자였던 교부들의 기록 문서에 예수님의 부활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빈 무덤. 같이 한번 따라서 빈 무덤. 무덤이 비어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요? 예, 우리가 서두에 그 누에고치가 번데기에서 구멍을 뚫고 나, 나방이 돼가지고 팍 꽃을 찾아 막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나방이. 그런데 그 누에고치가 그 구멍이 있고 그 안에 비어 있으면은 바로 누에가 나방이 돼서 날아갔다. 날아가 있기 때문에 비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그것처럼 바로 불교의 창시자 석가도 예? 예, 인도에 다 무덤이 있어요. 마호메트도 메카에 무덤이 있어요. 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공자의 무덤도 중국의 쓰촨성에 공자의 무덤도 있어요. 중국에 가면 우리 권사님 옛날 해외여행 많이 다니셨잖아요. 중국의 그 공자가 살던 거기에 가보면 예? 예? 뭐야 산둥인가 거기 가보면 공자의 무덤이 있잖아요. 그렇지요? 우리 그 조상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들도 저 진천에 가면 그 묘가 있고 무덤이 있잖아요. 그렇지요? 예, 뼈가 다 예? 지금 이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오래되면은 그냥 그 무덤 봉분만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이 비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부활, 부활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은 평소에 제자들에게 계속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 내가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늘 미리 예언하셨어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마태복음 십육 장, 그 다음에 변화산상에서 마태복음 십칠 장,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하늘로 변형되셔서 바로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시면서 예수님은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렇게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 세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 그 베다니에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따로 세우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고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예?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할 것이다. 그런 후에 내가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은 평소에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에 삼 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친히 미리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최후의 만찬에서, 같이 한번 따라서 최후의 만찬에서 지난 부활절날 우리가 포도주를 마셨잖아요. 예수님의 살을 상징하는 떡을 우리가 성찬식을 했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